인기 스타의 비결이 뭔가요?
저 외모?
오늘의 댄스 메이트 권혜지. 개멋있었다, one take.
기운을 내서 춤을 원데이 클래스를 신청해서 갑니다.
화이팅!
예. 미리 연락을 못 드려가지고 안에서 촬영은 못하고 그냥 클립만으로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다음에는 보여드릴 수 있게.
깐다리 깐다리 쌤.
아씨. 아, 괜히 만나자 했다.
이거는 생각지 못한 사고? 찍지 마세요. 죄송해요. 쳐다보지 마세요.
진짜 역대급 오지랖 부려서 모자 썼습니다.
저 연예병. 물론 나도 마찬가지.
아, 월클병 on. 끝나고 나왔을 때 턱살이 좀 없어져 있길 바라며.
빰빰빰 빠람빰 어딜 가야 할까?
다녀오겠습니다. 노랫소리 미쳤다. 다녀올게요.
다녀올게요.
네.
바쁘신 고수씨.
감사합니다.
오 예. 오, 여기 한번 봐주세요.
예.
예. 인기 스타의 비결이 뭔가요?
저 외모? 잠깐 식사를 하러 맥주집에 왔습니다. 오늘 춤 어떠셨죠? 너무 힘들어.
정말 어려웠지만 저희는 끝까지 힘을 내서.
그 댄스학원 순회를 돌 예정입니다. 이상입니다. 오늘 거의 마리오네트였어요. 삐걱삐걱. <laughs> 목강남 마리오네트. 아, 이거는 혜정이가 다 먹을 수 있으니까.
어우, 딜리셔.
너무 재밌었어요. 기절이야. 자, 미니언 맛있게 드세요.
예.
저기가 지금 45개 먹었는데 미니언 중요하지 않습니다.
당신을 치유하고 지켜드리겠어요.
요즘 제가 새로운 장르에 빠졌습니다. 그 Step Back이라는 노래를 접하게 되면서 약간 그런 뭔가 강한 힙합? 근데 이거 장르가 뭔지 모르겠어요. 이 장르를 좀 뭔지 알려주세요. 이거 빨래 중이에요. Anyway. 어머니가 디톡스 좀 하라고 하시던데 물만 먹으면서 이렇게 몸 독소를 배출하는 그런 건데 밥을 안 먹는다고 보시면 됩니다. 좀 꼴보기 좋게 해드릴게요. 여전히 꼴보기 좀 그렇죠? 그래서 나 공주는 디톡스를 어떻게 하느냐? 일단 워워 준비해주고요. And ice. 할리우드 48시간인데 저는 24시간만 할 거예요. 이유는 그렇게까지 죽기 살기로 디톡스 하고 싶지 않습니다.
나의 부정적인 생각과 나의 온몸에 있는 독소와 깨끗하게 내려줄 나의 디톡스 한 잔이요. 태어나서 디톡스 지금 처음 해봐요, 솔직히. Cheers. 어떤 느낌의 노래가 나오냐면, 그래서 오늘은 이제 해가 중천에 떠서 엄청 덥기 전에 옥상에서 그림을 하나 땡기고, 오늘은 그냥 집에서 혼자 시간 보낼 것 같아요. 월요일, 내일은 촬영, 외부 촬영입니다. 야! 지금은 잠시 업무를 봐야 됩니다. 그리고 아침에 일어나서 일기를 써줘야 생각이 정리가 되거든요. 그래야 하루를 잡생각 없이 잘 지낼 수 있더라고요. N이잖아요. 또 영상을 만드는 크리에이터이다 보니까 생각이 더럽게 많아. 또 항상 이 생각을 좋은 생각으로 전환하기 위해서 동기부여나 생각을 담은 유튜브 영상을 꽤 봅니다. 특히 드로우 앤 드루, 오마르의 삶. 아, 그래서 지금부터 업무를 해볼게요. 집중할 거예요, 이제부터. 나 지금 왜 이렇게 예쁘지? 집중해. 집중한다 했잖아. 여긴 지금 옥상인데요. 지금 그림 그리려고 준비를 다 했습니다. 옥상에 나와서 그리면 좋은 점이 비타민 D 흡수하기에 매우 용이하다는 점이 있으며 그냥 기분이 좋습니다. 감성이 그냥 끝장나요. 이런 느낌입니다. 보통 그림을 그리는 이유는 하얀 도화지에 제가 원하는 색깔로 원하는 모양을 만들어내면 좀 뭐가 되는 느낌이 들어가지고 너 못해? 그리고 실제로 결과물을 보면 기분이 좋기도 하고. 요즘은 그림이 잘 안 나오네요. 옛날에는 그냥 생각 없이 쓱쓱 그리면 맞아, 이게 내 생각이지 이랬는데 요즘은 그리면 뭐야 이게. 보는 이들을 좀 의식해서 그런 것 같아. 오늘은 의식 안 하고 그려볼게요. 제 멋대로. 오케이, let's go.
鏡よ鏡よこの世で一番変わることのない愛をくれるのは。
그림을 다 그렸습니다. 완전히 지금 마음에 드는 작품이 나왔고요. 짜잔, 이런 느낌으로 그림을 그렸습니다. 제 이런 삶 좀 스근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저는 지금 씻고 나왔는데요.
아, 오랜만에 자취방에서 혼자 쉬니까 너무 행복하네. 진짜 미치겠다. 이거는 지압 슬리퍼. 이런 걸 신어줘야 건강에 좋답니다. 아, 아무쪼록 집 정리를 해도 해도 또 나와. 지금 너무 배고파요. 귀침이나 괄사 이런 것도 좋아하는데 주변에서 그래서 할머니라고 그래요. 할머니. 내가 할머니면 어쩔 건데. 저희 집 구조 진짜 꿀이거든요. 누워서 바로 에밀리 파리가다. 바로 오늘 정주행 다 끝낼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 유남생? 밥을 안 먹으니까 기분이 안 좋아지는 거야. 태영모님 영상 보면서 맛있는 밥을 먹으니까 바로 풀리는 거 있죠? 바로 가보자고!
난 귀여운 걸 좋아해. 아니야! 우리 아냐도 너무 귀엽지?
짜잔! 너무나 귀여워. 나 귀여운 걸 은근 좋아하는 어쩔 수 없는 사람인가 봐. 아, 업로드도 다 했는데요. 브이로그 올릴 때마다 워낙 삶의 패턴이 너무 달라가지고 그럴수록 더 재밌는 거야. 프리랜서잖아. 완전히 백수. <laughs> 혼자 여행을 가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우리 인천 브이로그처럼 약간 그런 것도 괜찮을 것 같아. 아직 브이로그에 유입이 없을 때 하고 싶은 거 다 해야 된다고. 얼마 전에 숏폼 촬영 갔다 왔었는데 거기서 만난 우리 실장님, 헤메 실장님께서 제 머리를 이렇게 봐주시더니 여기까지가 탈색모다. 그거를 잘라도 단발이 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말을 해주신 거예요. 헤어스타일을 변화시킬 수 있는 그런 상태가 곧 올 것 같아서 여기를 확 자르고 우리 탈색을 또 <laughs> 하면 얼마나 좋을까. 아, 그래도 이 상태에서 프로필은 하나 찍어야 되는데. <laughs> 아무튼 그래서 저 에밀리 볼라 했는데 에밀리 안 보고 그냥 책이나 읽을까 생각 중인데 책도 보는 것도 좀 지루할 것 같아가지고 지금 뭘 해야 되나. 도파민 중독이에요 지금. 뭘 해야 되지?
에, 뭐해? 뭐.
나 이제 할 일 끝나가지고 디톡스 하려다가 샐러드 시켜 먹었어. 도저히 배고파서 기분이 안 좋아져가지고 안 되겠더라고. 마사지 좋지. 그림 그리는 거 올렸어. 오늘 그림 그렸는데. 아휴, 내일 저녁에 뭘로 봐야겠다. 에이, 나 이제 카페 가서 책 읽으려고. 알겠어요. 어머니랑 전화를 해줘야 든든한 그런 느낌이 나기 때문에 어머니랑 꼭 전화를 해. 아빠랑은 잘 전화를 안 하는데. 갑자기 장지수 씨가 생각이 나네. 잘 지내고 있냐고요. 근데 이렇게 연락하는 그게 굉장히 적어요. 그 뭐라지, 연락하는 빈도라 해야 되나? 유지장치를 껴주겠습니다. 고수죠? 책 읽어야 되는데. 아, 카페 가야지. 아. <laughs> 바로 답장. 크리에이터들끼리 서로 잘 챙겨줘야 되거든. 우리는 뭐 정기적으로 나가는 직장이 있어서 그냥 나가서 일을 해야 하는 그런 환경이 갖춰져 있지 않아서 가끔 멘탈 놓으면은 아무것도 안 할 때가 있거든요. 그래서 크리에이터들끼리 그런 걸 잘 챙겨줘야 된단 말이야. 어? 서로 노인정 마냥 에, 요즘 밥은 잘 먹고 다니지? 응, 다행이다. 이어커프 너무 좋아. 우리 빵쟁이가 만든 옷을 입을 거예요. 여기에 해주시면 간지. 저 오늘 단순 춤을 추는 날인데요. 아이고야, 갑자기 해결해야 될 일이 너무 많아서. 오늘 크리에이터랑 촬영하기 이전에 해결해야 할 일들이 몇 개 생겨서. 움츠려들지 마, 양유진. 세상 별거 없어. 그냥 하는 거야. 안 맞으면 안 맞는 거지. 너의 한계? 그런 건 없어. 오늘 다수님이랑 출 춤. 띵띵 띵띠띵띵띵띵.
띵, 띵. 아, 큰일 났다.
저는 향수를 안 뿌리고 이런 perfume.
우리 무슨 색이에요?
빨간색, 나 빨간색.
아.
우리 검은색이야.
와. 저는 본가에 왔어요. 촬영을 그렇게 다 같이는 처음 해봤습니다. 정말 많은 사람들이랑 처음 해봤는데 괜찮은 것 같아요. 그럼 뭐 안녕히 주무시고요. 저는 요즘 에밀리가 파리에 가 있어가지고 그거 빨리 봐야 되거든요. 그리고 이제 인간 관계를 뭐 이런 거 보면서 하고 있는데 뭐 이런 거 잘 보면은 좀 더 나은 사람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 좀 보고 있거든요. 근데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여러분들이 이렇게 나랑 수다 떨어줘서 얼마나 좋은지 몰라. 안녕히 주무세요. 예, 오늘 브이로그는 여기서 마무리하는 걸로 할게요.
They ain't down, they just think they are. Another little wannabe gangster trying to play hard. They ain't down, they just think they are. Another little wannabe gangster trying to play hard.